오늘 여기 왜 나왔어요?
미세먼지 좋아지게 해달라고요. 문재인 대통령님께 안녕하세요. 전 신성초등학교에 다니는 1학년 5반 이태윤입니다. 미세먼지 때문에 힘들어요. 숙제도 다 해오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밖에 나가서 못 놀아요. 저의 꿈은 축구선수입니다. 밖에서 축구를 못할까봐 걱정입니다. 미세먼지 걱정 안 하고 공부도 하고 축구도 하고 싶습니다. 마스크 때문에 너무 숨이 막혀요. 대통령님 마스크를 안 쓰게 도와주세요. 미세먼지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맑은 하늘이 보고 싶어요.
자, 편지 넣으세요. 잘했어, 이제 들어와.
대통령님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